누가?
근데 익숙하지 않을
익숙하지 않을 건.
누가 할까요? 우리 팀 나머지 한 명 한국인 걸렸으면 좋겠다.
파티 파티.
지금 파티 4명인데요.
아, 4명이에요?
아,
아,
피리스트. 그러네. 언제 또 초대하셨대? 그분은 채팅 안 해요? 근데 지금 보챗, 보이스챗?
해요.
아까 했어, 아까 했어.
아까 했어, 아까 했어.
했냐?
봐봐.
야오.
My method, 방어 method.
그 팀 그거 어떻게 봐?
팀 그거 어떻게 보내?
나침반. 아, 왜 설치가 안 되냐?
아, 나침반?
왜 설치가 안 돼요?
뭐가 설치가 안 돼요? 잘 되는데?
여기 설치가 안 되는데 아머 스탠드가 뜨고 설치가 안 돼.
내가 해볼까?
미친.
내가 해볼까?
아머 스탠드가 왜 뜨냐고!
내가 해볼게.
내가 해볼게.
줘봐.
그,
줘봐.
어, 줘봐, 아저씨. 나 빨리 철갑 맞춰야 돼.
세현 아저씨.
됐다.
차례.
어떻길래?
진짜 여기 왜 아머 스탠드가 뜨냐고. 아머 스탠드 어디 갔어? 아머 스탠드 왜 뜨냐고.
아무 스탠드 안 돼.
스탠드 안 나와.
아무 스탠드 아예 안 돼.
스탠드 아예 안 뜨는데?
난 뜨는, 아니 너는 모드를 안 깔았으니까 안 뜨지.
난 설치가 안 돼.
설치가 안 된다고.
아, 설치가 안 돼.
나도 설치가 안 돼.
아, 이거 녹화해가지고 하픽 포럼에 올릴 거야. 버그 리포트.
그, 주슈, 나무. 잠깐, 잠깐.
뭐야. 양털은 잘 설치되는데 나무가 안 된다고.
되는데? 되는데?
나무가 안 된다고.
나무 한번.
양털 방어.
양털 방어.
방어하라고?
잘 되는데?
나는 안 되는데? 또 안 돼. 여기 위에도 안 돼.
잘 만드는데? 잘 만드는데?
나도 안 되는데.
또 안 되는데?
왜 안 되냐 이거. 게임을 제접해봐야겠다.
왜 그러시지?
제작 잘해. 근데 위에
Disconnect and join server.
이 위에 뭐지?
맡길게. 난 아예 설치가 안 되네.
위에 막 때, 난 아예 설치가 안 되네.
나 나갔다 들어와야지.
나갔다 들어와야지.
아, 된다. 잘 된다.
난 설치가 안 됐어.
설치가 안 됐어, 그때.